에이구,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요. 국새가 그게 얼마나 귀한 건데 바다에 둥둥 떠다니냐고. 응? 떠댕기네? 어, 어, 그래, 떠댕긴다고 쳐. 응? 아, 그것만 찾으면 완전 팔 잡히는 건데 그 한두 놈이 덤벼들겠어요?
난 해적을 멸하라는 어명을 따른다.
쉽게 잡아들일 수 있겠나이까?
대마도 앞바다에서 해적 오천 명과 싸운 사람이야, 내가.
난 그 이름만 들어도 울던 애기가 더 경기를 일으킨다는 숭악성이 전화일세. 나 누구랑 얘기하니?
명나라 황제가 하사한 국새를 그걸 그 고래가 삼켜버렸다니 이런.
고래?
고래.
고래 뱃속에
국새?
고래가 국새를 먹다니 당최 이게 말이 되는 말이래 말이지.
기아집만한 생선 보셨어요? 에? 이게 바로 고래 눈깔이에요. 바다는 말입니다. 물줄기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넓으니까요. 바다 수영이라는 게 말이야, 민물 수영하고는 확연히 틀려. 음, 파, 음, 파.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겨. 어? 등신 마냥 파, 음 하면 뒤지는겨.